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1월 26일, 6일, 1월 25일입니다. 1월 25일 토요일입니다. 1월 25일 토요일이고 지금 시간은 오전 9시 20분입니다. 긴급 소식 아니고 그냥 중요한 소식 하나 짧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김정은이가 지금 김정은이가 마지막으로 북한에서 얼굴을 본 게 1월 8일 날 나타났고 오늘까지 약 지금 17일간, 18일간, 약 18일간 지금 얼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김정은이가 뭐 앓는다 이런 중병으로 쓰러졌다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지금 소문. 근데 이게 한국에서는 1월 한 18일부터 한국 시간입니다. 한국에서 한 1월 18일, 1월 18일, 19일 이때부터 이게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막 찌라시가 돌아다니고 막 뭐 인터넷 그다음 SNS에서 막 루머가 돌아다녔는데 소문들이 나는데, 그리고 저는 이 소식을 처음 들은 게 저는 일본에서 들었어요. 일본에 있는 분들이 저한테 알려줘가지고 이런 정보가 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건가. 그래서 그때는 제가 그렇게 대답, 1월 19일에 그 일본 사람들이 알려줘가지고 그래서 그때는 그렇게 대답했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좀 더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제가 알아보겠습니다. 근데 제가 이 내용을 보니까 이건 그냥 2020년 4월에 그 CNN에서 나왔던 내용 그대로입니다. 그대로 그냥 지금 다시 또 복사해서 지금 퍼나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대답했어요. 그 12월 19일 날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지난 일주일간 이제 쭉 이제 조금 알아봤습니다. 조금. 근데 아무 일 없습니다. 아무 일 없습니다. 요 3일 전에, 이틀 전인가 북한에서 무슨 최고인민회의, 그 국회라 그러지. 북한의 국회에서 최고인민회의에서 무슨 회의를 했는데 그때 김정은을 포함해서, 가짜 김정은을 포함해서 핵심 멤버들 다 빠지고 허수아비 인형으로 써먹는 누구야, 최룡해 하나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뭐 김정은 지금 뭐 유고 사태 아니냐, 그 병으로 쓰러진 게 아니냐, 무슨 중태가 아니냐, 뭐 이런 말 하는데 아무 일 없습니다. 아무 일 없습니다. 따뜻한 별장에서 자기 패밀리들과 같이 지금 신년 축제를 즐기고 있습니다. 아무 일 없습니다. 김정은이가 자기 그 패밀리들 그리고 자기 그 핵심 간부들 데리고 별장에 가서 지금 신년 축제를 지금 파티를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뭐 건강 이상설 그런 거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무 일도 없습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김정은이가 무슨 뭐 심장마비 와서 무슨 쓰러졌다 뒤졌다 하는 소문이 나면 아니, 그런 소식이 오면 좋겠지. 근데 저희가 알아본 데 의하면 그런 일 없습니다. 그냥 지금 신년 파티 즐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독재자들은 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 자기 똘마니들 데리고 자기 그 가장 핵심 추종자들, 응? 응. 주구 잔당들을 데리고 원래 가끔 저렇게 파티를 즐깁니다. 연중 제일 추운 때 지금 연중 제일 추운 때니까 지금 별장에 틀어박혀서 따뜻하고 화려한 별장에 틀어박혀서 지금 응? 파티를 놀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지금 트럼프한테서 지금 어떤 메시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지요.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제일 더울 때, 제일 더울 이제 7월 달 제일 더울 때 하고 1월 달 제일 추울 때는 원래 이렇게 이제 정말 잠수 타가지고 대피해가지고 추위를 피해서 혹은 더위를 피해서 가서 신나게 노는 겁니다. 숨어서. 그래서 뭐 지금 한 20일째 지금 나타나지 않는다 해서 김정은 건강 이상설 떠드는데 전혀 없습니다. 전혀 이상설 없습니다. 그냥 그전과 같습니다. 똑같은 일상입니다. 그리고 뭐 북한이 무슨 국회에 무슨 왜 안 참가하는데 그 뭐 국회고 노동당이고 다 그다 허수아비고 다 아무 쓸데도 없는 건데 무슨 거기 김정은이가 왜 그거에 참가해야 됩니까? 자기 참가 지가 가고 싶으면 한번 가서 얼굴 비치는 거고 지가 놀고 싶으면 안 나가고 별장에 자빠져서 놀면 되는 건데 무슨 걱정이 있습니까? 그리고 그 김정은이도 그런 김정은도 그게 진짜입니까? 허수아비 김정은인데 무슨 가짜 김정은 뭐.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무슨 뭐 북한 무슨 뭐 급변 사태 무슨 뭐 김정은 무슨 뭐 무슨 유고 사태 이런 거 없습니다 지금. 그냥 아무 일도 없습니다. 예.
그냥 이전과 같이 지금 똑같이 진행되고 있다는 걸, 시간이 흘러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 신나게 지금 추위를 피해서, 피서 간 게 아니라 피한 휴가를 즐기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아마 트럼프 쪽에서 지금 어떤 지금 아마 트럼프 쪽하고 지금 신나게 지금 접촉할 겁니다. 모처에서 아마 뭐 어디 스위스든 아니면 뭐 노르웨이든 무슨 핀란드든 하여튼 그 제3국에서 지금 신나게 접촉하면서 지금 뭘 해보려고 지금, 예? 김정은이나 트럼프나 지금 뭘 좀 해보려고 지금 아마 신나게 접촉하고 있는 겁니다. 대충 어디서 접촉하고 있다는 소문까지 저는 대충 들었습니다. 예, 들었는데 뭐 아직 정확하지 않으니까 그냥 시간이 지나면 또 다 알려질 겁니다. 트럼프의 맏아들이 지금 나서서 북한하고 접촉하고 있습니다. 예. 그죠? 이 정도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김정은 와병설, 무슨 급변설, 무슨 중태, 이게 다 거짓말입니다. 예, 이것으로 오늘 방송은 짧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